내 인생이 뭐 어때서 이 말하면 되는 거지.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쉬워요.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다 같이 1, 2, 3, 4. 그대 곁에 내가 있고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자, 다 같이 양손 모으고 1절만. 키가 좀 높죠? 안 높아요? 그래도 아침이라 조금 힘드니까 반 키만 내릴게요. 저는 괜찮은데 제가 키가 좀 높아서 어머님들이 조금 힘드실 것 같아서 1절만 그러면 내 인생이 뭐 어때서 요거 시작만 시작.
내 인생이 뭐 어때서.
금방 이만하면 되는 거지.
이만하면 되는 거지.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laughs> 아니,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노래인데 가르쳐 드릴게요. 응. 금방 하시네요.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시작. 쿵. 삼시세끼
밥 먹고 살면 되지.
맞아요. 오, 금방 하시는데요? 해볼까요? 여기까지. 둘, 셋, 넷. 내 인생이 셋, 넷, 쿵. 오. 그 다음에, 아이고, 잘못 눌렀어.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그냥 중얼중얼 하시면 돼요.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시작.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아니, 살면 돼지는 돼지가 되는 거고, 자, 살면 되지. 가볍게 시작. 삼시세끼. 그렇죠. 살면 되지만 시작. 살면 되지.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요거 할 때는 좀 잘난 척 하시라 그랬죠? 자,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네, 거기까지. 삼시세끼.
부터 하나, 둘, 셋, 넷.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맞아요. 똑같죠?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똑같아요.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해가 지면 할 텐데 노래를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하면 재미없죠? 그럼 액센트를 어디에다? 압박자에다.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하시면 돼요. 시작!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그럼 좀 쉽죠? 그 다음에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남들이 야, 네 인생이 왜 그래 하니까는 풀난 거야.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나는 내 인생 괜찮은 것 같은데 왜 남들이 뭐라고 하지? 기운 빠진 거예요. 자, 해가 지면 시작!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내 인생이 그렇죠.
뭐가 어때서.
거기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밥 먹고 살면 되지. 하나, 둘, 셋, 넷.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빠르게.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둘, 셋, 넷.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근데 지금 박자가 좀 많이 빠르죠? 네, 그렇게 하셔야 돼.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시작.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더 빠르게 시작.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그러면은 앞에부터 가실게요. 삼시세끼. 여기도 똑같아요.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누구랑 싸우듯이 얘기하면 돼요. 아씨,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살면 되지. 한 번씩 땡기면 박자가 늘어지지 않고 제 박자에 갈 수 있어요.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셋, 넷. 그렇죠. 찍고 해가 지면
돌아갈 곳 있으면 되지.
해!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그 다음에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누가 내가 뭐 돈 많은지 뭐 하는지 어떻게 할 거야. 내가 있든지 없든지 내 마음만 따뜻하면 되잖아요. 시작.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시작.
가진 것은 없어.
예, 아니, 가진 것은 아니고 같은 의미예요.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시작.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여기부터 1조만. 가진 것은 시작.
가진 것은
응? 다시요.
가진 것은 왜 이렇게 나? 위에 음에도 똑같이 가진 것은 시작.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좋아요. 2조 시작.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조금 가진 것은 없어도 내려와야 돼요. 시작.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나 누군지 알 것. 가진 것은 없어도 갑자기 내려와. 내려와. 다시 한번 시작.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네. 자, 3조 시작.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오, 4조 시작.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4조가 제일 잘했어요. 와우, 박수 한번 주세요. 뭐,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가는 동안 계속 연습하신 거야. 그래서 잘하시는 거야. 다 같이 할게요. 가진 것은 없어도 시작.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시작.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아니, 어떻게 틀린 것도 이렇게 딱 맞춰서 틀리세요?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시작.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가슴으로, 로하고 그하고 같은 의미예요. 가슴으로 그까지 시작.
가슴으로
그, 아니, 로하고 같은 의미예요. 가슴으로 그댈까지 같은 음. 시작. 가슴으로 그대. 자, 다시 시작. 가슴으로 그대. 자, 틀려. 자, 1조부터 시작. 가슴으로. 여기네. 범인이 여기였어. 가슴으로 그대. 시작. 가슴으로 그대. 내려가는 게 아니에요. 가슴, 위에서 내려왔죠? 가슴으로 그대. 다시 한번 시작. 가슴으로 그대. 네, 다시 한번 시작.
가슴으로 그대.
여기 하지마. 2조 왜 헷갈리게 해. 자, 1조만 다시 가슴으로 시작.
가슴으로 그대.
맞았어요. 이거 2조가 방해꾼이었어. 자, 우리 2조 시작.
가슴으로 그대.
오, 금세 배웠어요. 자, 3조 시작.
가슴으로 그대.
여기였어. 자, 우리 언니만. <laughs> 자, 가슴으로 시작.
가슴으로 그대.
오, 잘하는데? 안 틀렸어, 안 틀렸어. 옆에 언니인가? 다시 한번 가슴으로 시작. 가슴으로 그대, 가슴으로 그대 시작. 가슴으로 그대. 이거 앞에서 났는데 누군지는 말 안 하겠어. 자, 4조 시작. 가슴으로 그대. 오, 이 4조는 아주 영재반이에요. 너무 잘하셨어요. 자, 다시 한번 다 같이 시작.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까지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시작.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laughs> 갑자기 장인정 웃음이 나오네. <laughs> 다시 빠르게 하니까 또 틀리셨어요. 천천히 그러면 가슴으로 시작. 가슴으로 그대. 네, 품으니까지 갈게요. 시작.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자, 다시 한번 시작.
가슴으로 그대 품으니.
아주 파도가 출렁출렁 난리가 났어. 자, 조금만 더 빠르게 시작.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다시 한번 시작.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둘, 다시 한번 넷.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둘, 한 번 더. 넷.
가슴으로 그대 품으니.
한 번 더. 셋, 넷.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둘, 한 번 더 시작.
가슴으로 그대 품으니.
좋았어요. 이제 안 틀려요. 까먹으시면 안 돼요. 아셨죠? 해 지면 돌아갈 곳 있을 박수 치시면서 내 인생이 뭐가 돼. 긴장하시고 가진 것은 없어도 따뜻하다. 오, 안 틀렸어. 뒤에 그대 곁에 내가 있고 이만하면 된 거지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자, 그대 곁에 내가 있고 쉽게 가르쳐 드릴게요. 그대 곁에 내가 있고 시작. 그대 곁에 내가 있고 둘, 한 번 더 시작.
그대 곁에 내가 있고.
둘, 셋, 넷.
그대 곁에 내가 있고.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시작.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한 번 더 시작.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둘, 셋, 넷. 이만하면 된 거지. 그 다음에 이만하면 된 거지. 시작.
이만하면 이만하면 된 거지.
한 번 더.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시작.
내 인생에 뭐가 어때서.
네, 맞습니다. 그러면 그대 곁에부터 갈게요. 박자가 빠르니까 빨리 준비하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그대 곁에 내가 있고. 둘, 셋, 넷. 둘, 셋, 넷. 네, 박수. 와, 너무 쉽죠? 박수 시작. 자, 자, 빠져주지 말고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내 인생이 이만하면 되는 거지. 네. 밥 먹고 살면 되지. 하나, 둘, 셋, 넷. 삼시세끼. 내 인생이 둘, 셋, 넷.
뭐가 어때서.
내 인생이 뭐가 어때서. 둘, 셋, 넷. 써도 따뜻하다 가슴으로 그댈 품으니. 1, 2, 3, 4. 내 곁에는 그대 있으니. 둘, 셋, 넷. 네, 박수. 와.